요즘을 가르쳐서 정말 소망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없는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먹을 것 있고 마실 것 있고 잠잘 것 있고 쓸 것 있고 누릴 것 있어도 한마디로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희망이 없대요. 희망이. 오늘은 그런 대로 가더라도 내일 뭐 특별히 생각할 게 없다는 거예요. 소망이 없다. 소망이. 너무 힘들다는 얘기죠. 이 소망이 없는 시대에 정말 복된 사람은 누군가? 소망을 나눌 수 있고 소망을 선물할 수 있는, 그래서 절망하는 시대를 향하여 소망을 노래하고 또 절망하는 뭔가 캄캄한 그런 어둠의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그러한 공동체나 개인을 향하여 소망을 함께 나누면서 미래를 꿈꾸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은 정말 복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선지자를 세워서 소망 없는 시대에 절망하는 가문을 향하여, 또 소망 없는 이 시대 교회를 향하여, 또 이 시대의 지역사회와 조국을 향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이 선지자들 같은 사람을 세워서 오늘도 소망 없는 시대에 소망을 주기를 원하시고, 절망하고 희망을 찾지 못하는 가문을 향해서 소망을 주는, 소망의 약속의 말씀을 주고 그 소망의 능력을 경험토록 하는 인물을 세우시기를 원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인데요, 오늘 이 시대의 저와 여러분은 그 시대 시대마다 절망의 시대의 소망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셨던 선지자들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시대를 향하여 때를 따라서 이렇게 특별하게 쓰임받는, 소망을 주고 소망을 나누고 소망의 말씀을 선포하고 소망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는 그런 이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아요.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이사야인데 이사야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하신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구원하시는 분이다, 이런 뜻이 이사야입니다. 그러니까 시대에 절망한다는 말은 구원이 없다는 말이고, 시대에 소망이 없다는 말은 살 길이 막혔다는 말이거든요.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어떻습니까? 소망 없는 시대에 소망의 노래를 부르고 소망의 말씀을 줌으로써 다시 소망을 찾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이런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도 이런 사람, 마을에서도 이런 사람, 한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이 시대에 이런 일꾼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사야는요, 남쪽 유다, 이 이스라엘이 솔로몬 왕 죽은 다음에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단이 됐습니다. 북쪽은 이스라엘이라고 불렀고 남쪽은 유다라고 불렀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했습니다. 아시리아에게 멸망을 했어요. 남쪽 유다는 그 뒤로 150년 정도 지난 다음에 바벨론에게 멸망을 했습니다. 이 남과 북이 분단돼서 있을 때 한참 번영했던 북쪽 이스라엘이 한참 번영했던 데가 여로보암 2세 왕입니다. 2세 왕 때 북쪽 이스라엘은 영토도 확장하고 크게 부흥을 했습니다. 남쪽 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때, 북쪽은 여로보암 2세 때 남쪽 유다라고 부르는 남쪽 이스라엘은 그 당시에 왕이 웃시야였습니다. 웃시야. 남쪽 왕으로 따지면 10대 왕이었습니다. 10대 왕 웃시야였는데 웃시야도 믿음이 좋았어요. 웃시야는. 그래가지고 웃시야 때 번영을 했습니다. 나라를 확장하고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고 블레셋도 정복하고 심지어는 암몬으로부터 조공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가 됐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데 이 웃시야 말년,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 따지면 여로보암 2세가 이제 막 죽어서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쿠데타가 막 일어났거든요. 북쪽 이스라엘은 쿠데타가 일어나다 막 계속 쿠데타 쿠데타 일어나다가 그 다음에 아수르에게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쪽 이스라엘은 웃시야 왕, 웃시야의 뜻은요, 나의 힘은 오직 하나님이다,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입니다, 이런 이름이 웃시야예요. 유다 10대 왕 웃시야 말년에는요, 그렇게 믿음 좋던 웃시야가 마음이 바뀐 거예요. 마음이 약간씩 바뀐 겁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그 말씀대로 하고 통치를 함으로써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이 부흥케 하고 번영케 했는데 어느 시점이 되니까 싹 돌아서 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왕이 그러니까 백성들도 문제가 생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최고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 웃시야가 어느 순간이 되니까 완전히 교만해가지고 제사장도 눈에 안 보이는 겁니다.
제사 예배 인도 누가 합니까? 제사장이 하잖아요. 성전에서 예배 인도를 제사장이 해야 되는데 어느 날부터 야, 제사장 필요 없어, 내가 예배 인도할게. 자기가 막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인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막 이사야가 막 말리는 거예요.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그것도 뿌리치고 자기가 예배를 막 인도해버려요. 하나님의 거룩을 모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모독하는 거거든요. 질서를 모독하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징계하는 거예요. 사실 웃시야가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 전에 이사야는 이미 선지자로서 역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역할을 했거든요. 그런데 말년에 웃시야는 이 상황에서 징계를 받았는데 무슨 벌을 받았냐면 문둥병, 죄송합니다, 한센스병에 걸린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 한센스병은 죄의 상징이고 죄의 징계에 대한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병에 걸리면요, 성전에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예배도 드릴 수가 없어요. 같이 찬송도 못 불러요. 그리고 왕의 사역도 못해요. 그래서 이 웃시야가 말년에는 왕궁에 있질 못하고 별궁에 갇혔습니다. 별궁에 갇혀서 나오지도 못하고 거기서 주는 밥만 먹다가 이제 죽게 된 겁니다. 자, 잘 나가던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고 왕이 떠납니다. 그리고 징계를 받아요. 별궁에 있어요. 백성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통치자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는 상황에서 나라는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렇죠? 절망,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오늘 6장 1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이거 뭡니까? 이사야가 선지자 일을 할 때인데 오늘 6장 1절에 보니까 웃시야가 죽던 해라고 했습니다. 점점 점점 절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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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이 없고 이제는 뭐 웃시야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우리 왕은 저렇게 있대, 벌 받았대 이러고 있는데 이 왕조차도 죽었어요. 여러분, 죽음은 뭘 상징합니까? 죽음. 소망을 상징합니까? 절망을 상징합니까? 역사적으로 죽음은 절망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의 절망적 상황이 어디까지 왔는지를 보여주는 단어가 6장 1절, 웃시야가 죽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요, 그 전에도 웃시야가 살아있을 때에도 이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을 계속했었거든요. 여러분, 지나가는 이야기인데 선지서가 몇 권이라 그랬죠? 17권이라 했어요. 이사야부터 말라기가 17권인데 대선지서, 소선지서라고도 부르고 대예언서, 소예언서라고 부르거든요. 분량, 예언의 분량이 많잖아요. 많으면 대예언서라고 부릅니다. 대선지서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분량이 적은 건 소예언서라고 불러요. 소예언서가 12권이고 나머지는 5권이거든요. 17권인데 소예언서든 대예언서든 어떤 17권의 예언의 말씀을 받아서 그 시대 소망 없는 시대 소망을 선포했던 이 예언자들이 그 시대 시대마다 다른 이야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17권의 예언서가 공통적으로 하는 메시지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선지자가 시대 시대마다 달라요. 웃시야 시대 때 했던 선지자가 다르고 무슨 뭐 므낫세 시대 때 말년할 땐 선지자가 다르거든요. 근데 모든 시대마다 다른 선지자였지만 모든 선지자가 같은 메시지를 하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심판받는다. 심판을 예언하고, 둘째는 회개를 촉구하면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 구원하신다 라고 선포하고, 셋째는 종말론적으로 시대에 불문하고 이 시대에 있던 사람 저 시대에 있던 사람 불문하고 하나님의 택함받아 구원받은, 택함받고 믿음으로 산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해 주신다. 새하늘과 새 땅을 예비해 주신다 하는 예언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라 그랬죠? 하나님을 떠나면 심판받는다. 회개하고 돌아오면 구원받는다. 그리고 이렇게 시대마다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은 뭘 예비하신다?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고 계시고 거기에 들어오게 하실 것이다 하는 예언의 말씀을 세 가지를 모든 선지자가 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세 가지를 하면서 있잖아요. 이 세 가지를 이루실 분도 얘기해 줍니다. 이 세 가지를 하나님이 이루시는데 하나님이 말씀으로 심판한다, 구원한다, 새하늘과 새 땅 있어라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누구를 세워서 하신답니다. 그것을 하는데 모든 예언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심판하시고 예수를 통해서 완전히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를 예비해 주신다 하는 말씀을 모든 선지자들이 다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그런데 오늘 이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도 심판을 예언했어요. 구원을 예언했어요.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 메시아 왕국이 이루어질 것을 예언했습니다. 근데 이 예언에 제일 먼저 예언 성취를 가장 가깝게 경험한 건 누구죠? 웃시야입니다. 웃시야. 예언대로 떠나고 돌아오지 않으니까 심판을 받았다는 얘기죠. 그렇잖아요? 이런 식의 예언이 계속 전개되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죽음으로 소망이 없는 절망이 꽉 찬 이스라엘, 절망의 시대 유다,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소망의 말씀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이사야를 특별히 다시 소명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6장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부름 받았다고 해가지고 특별히 강력하게 그 시대에 소망을 주는 사람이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집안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은 다 구원으로 부름받고 일꾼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 세례받고 하나님 자녀된 모든 집안에 믿는 사람들이 다 소망을 주는, 정말 약속의 말씀을 주고 소망의 능력을 경험케 하는 그렇게 쓰임받는 사람들입니까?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다. 여러분, 시대의 목사님들이 많아요. 다 부름받았죠? 근데 정말 강력하게 절망하는 세대를 향하여 소망의 말씀을 강력하게 주고 나눌 수 있는 특별히 쓰임받는 사람 또 따로 있는 것입니다. 장로님도 마찬가지고 집사님도 마찬가지예요. 이 시대의 인물들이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다 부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강력하게 절망하는 시대를 향하여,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을 향하여 소망을 주고 소망의 말씀을 나누고 소망의 능력을 경험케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경험케 하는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사야 같은 사람인데 이 사람을 뭐라고 부르냐? 따라합시다. 비전의 사람. 비전의 사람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도 비전이 명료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절망을 깨뜨리고 소망을 노래할 수 있도록 축복하는 통로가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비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게 되면요, 완전 절망이에요. 웃시야가 죽던 해에 그렇게 하나님은 나의 힘입니다, 하나님만 힘으로 삼고 내가 통치하겠습니다 하면서 왕노릇하던 이 사람이, 죽었어요. 징계도 받았어요. 그는 일정 기간 동안 왕노릇도 못했어요. 근데 이 완전 절망, 죽은 때에 여러분 이사야가 쓰임받기 시작한다. 근데 여러분, 그 이사야가 갖고 견지하고 준비하는 비전이 뭡니까? 여러분, 오늘 보니까 그가 성전에 가서 기도를 해요. 얼마나 절망했겠어요. 이사야도 절망했을 겁니다. 힘들어요. 지금 이 민족이 다 절망입니다. 성전 가서 기도해요. 성전에서 기도하고 예배하다가 환상을 보는 것입니다. 하늘의 보좌가 보이고 그 보좌에 주님이 앉아 계시고 그 보좌 곁에 누가 서 있습니까? 2절을 보니까 스랍들, 스랍은 천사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수종드는 천사, 스랍들이 서 있었다. 그런데 스랍들, 천사들을 서 있는 모습을 보니까 어떻다고 했습니까? 여러분, 천사의 날개가 몇 개일까요? 1번 2개, 2번 6개.
몇 개일까요? 오늘 말씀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본 환상에 의하면 천사들의 날개가 6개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천사들이 수종을 들었다 하나님을 보좌하고 있었는데 그 천사들 각각 천사들을 보니까 6개의 날개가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2개의 날개로는 뭘 가리고? 얼굴을 가리고, 자기 얼굴을 가리더라는 거예요. 천사 얼굴이 안 보여요. 천사 얼굴을 가리고 2개의 날개는 자기 발을 가려요. 2개의 날개로는 날며라고 했습니다. 날며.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난다는 말은 일을 한다는 거예요. 사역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 선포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왜 얼굴을 가리고 발을 가립니까? 하나님은 영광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영광의 주님 함부로 할 수 없다는 얘기겠죠. 옷자락이 성전을 덮였더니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고 권위를 상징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풍성함을 상징하는 게 옷자락이거든요. 성전의 옷자락이 딱 덮어 하나님의 옷자락이. 근데 천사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수종 들고 있었다. 얼굴을 뭐하고? 가리고, 발을 가리고, 그리고 두 손 하나님이 두 날개를 가지고 마음껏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고 싶은 핵심적인 메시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그 존귀하고 거룩하신 영광의 하나님 앞에서 천사들은 오직 자기는 가리고 하나님만 드러낸다는 말입니다. 자기는 감추고 자기는 낮추고 자기는 드러내질 않아요. 얼굴도 드러내지 않아요. 발도 드러내지 않아요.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요. 오직 천사들의 모든 상황을 통해서, 활동을 통해서, 나는 역사를 통해서, 천사들이 수종드는 역사를 통해서 이사야의 눈을 어디로 들고 가느냐? 하나님께만 보게 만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누가 이 시대를 향하여 소망을 노래할 수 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 소망을 경험케 하는 능력을 나눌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느냐. 비전의 사람인데 어떤 비전? 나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만 높이리라. 나는 낮추리라. 주님의 영광만 선포하리라. 내 영광은 없게 하리라. 오직 주님의 이름만 높게 하리라. 여러분, 이 시대에 왜 시대를 향하여 교회가 소망이 되지 못합니까? 교회가 소망의 은혜를 나누지 못한 능력이 되지 못합니까? 교회 성도들, 교회가 자기의 영광을 주장했기 때문이에요. 성도들이 여러분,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다 자기 얼굴 내밀려고 하잖아요. 네? 내가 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기 얼굴을 내밀어요. 자기의 이름을 높이려고 해요. 자기의 영광을 높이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다. 여기에서는요, 하나님의 그 주시는 치유와 회복의 역사, 절망을 치료하는 고치심의 역사에 소망의 능력을 경험하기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는 이것을 깨달은 거, 아, 그렇구나. 지금까지도 이사야가 선지자 노릇을 해왔지만 진정으로 세상을 향한 축복의 그 역사를 나누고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노래하면서 죽은 자를 살리는 역사, 죽은 사회를 다시 생명 있게 만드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의 통로가 되는 선지자의 길은 어떤 비전? 오직 주님만 높이리라. 아, 내가 지금까지 잘못했구나. 네? 여러분, 오늘 3절을 보게 되면 카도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는 말은요, 분리됐다, 구별된다, 우리랑은 뭔가 다르다, 완전 차원이 다르다는 얘기거든요. 하나님은 나와 달라, 하나님은 나와 근본적으로 다르신 분이야, 구별되는 분이야. 하나님만 나와 비교할 수가 없어, 같이 같은 선상에 놀 수도 없어, 고개를 들 수가 없어. 뭐 하여튼 거룩하다는 노래거든요. 이걸 천사들이 노래를 하는 거예요. 뭐 하면서? 자기는 감추고. 여러분, 1절부터 3절까지를 보세요. 여기 천사들의 모습을 여러분이 상상하게 됩니까? 천사들의 모습, 얼굴이 드러납니까? 뭔가 천사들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까? 아닙니다. 대단하다는 말은 오직 누구에게 가죠? 전능하신 하나님께 가는 거죠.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요, 무슨 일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만을 위하여 그 부분을 높여보겠다고 하는 비전을 가지고 살면 그분 때문에 그 가정 살아요. 그분 때문에 그 부부도 살아요. 그분 때문에 자녀도 살아요. 그분 때문에 교회가 부흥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의 얼굴을 드러내지 마세요. 가정에서도요, 아무리 내가 남편 노릇을 잘하고 뭐 아내 노릇 잘해도 나 같은 아내가 어딨냐고 하지 마세요. 나 같은 남편 봤어 라고 하지 마세요. 다 누구의 은혜로다? 주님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 때문에 당신 같은 아내를 만났고, 하나님 때문에 당신 같은 남편 만났고, 하나님 때문에 우리 김미열 목사님 만났고, 뭐 마음에 안 들겠지만은 아멘 하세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 성도들을 서로 만나게 해서 이 교회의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뤘다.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얘기해요. 그렇게 자기 얼굴 내밀고 하나님 얼굴 가리고 자기 이름 내밀고 자 하나님의 이름만 땅에 떨어뜨렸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 뭐라 그럽니까? 3장 23절을 보니까 너희가 누구 것이냐? 그리스도의 것이다. 너희가 누구 것이냐? 하나님의 것이다. 너희는 무슨 말입니까? 너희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스스로 얼굴 내밀면 되겠느냐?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영광만 높여라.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그리스도 그 피로 인하여 값주고 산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냥 막 스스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가 됐으니 너희는 뭐하며 살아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말하잖아요. 가리라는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먹든지 마시든 무엇은 다 하나님의 영광만 위하여라. 무슨 말입니까? 모든 삶의 여정의 비전은 오직 딱 하나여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는가? 뭐라든지 그 이름 높이는가?
여러분, 그래서요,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편지를 쓰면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로마서 14장 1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 하나님을 높이는 자, 그냥 하나님의 이름만 그냥 높여보려고 하는 비전으로 사는 자, 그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뭘 받으리라? 칭찬을 받으리라. 이 말을 다 지켜보세요. 칭찬받을 정도의 당신의 삶이라면 당신의 삶 자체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주면서 소망을 나누는 사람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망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서 있기만 해도 여러분은 벌써 소망을 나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요, 하나님만 높이겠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겠다 하는 비전 속에서 말씀을 듣기 시작하면요, 그 비전이 생겨요. 아, 그렇구나. 내 입술을 통하여 나는 오직 세상을 뭐하며 살겠다? 축복하며 살겠다. 여러분 평생이에요. 여러분의 입이 은혜를 받아가지고 할례를 받아가지고 정케돼서 세상을 축복하며 사는 입술, 언어의 능력이 경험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